자, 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포토프린터 하나를 구매를 해서 포토프린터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캐논의 씨피 천오백이라는 제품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필카가 좀 대세로 되다 보니까 또 인화를 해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인스타를 보면은 주변에 돌아다니는 사람을 보고 이쁘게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인쇄를 해가지고 이제 전달해주는 그런 인스타 영상을 많이 보기는 했는데, 저도 그런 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씨피 천오백을 가져왔습니다. 협찬이나 그런 거 아니고 정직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딱 외관을 보시면 정말 그냥 화이트한 느낌과 색상이 한 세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화이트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좀 컴팩트한, 한 가로로 한 이십 센티미터, 세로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직사각형의 이제 포토 프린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패널이 있고, 이렇게 내리시면은 이렇게 앞에 카트리지를 넣을 수 있는 이런 소켓이 있고, 옆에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잉크젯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구매를 하시면은 인화지가 안 오니까 꼭 구매를 하실 때 인화지가 오는지 한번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처음 구매하다 보니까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게 한 십팔만 원에서 한 십칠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요것만 사면 되겠지 하고 옆에 막 사은품 이것저것 있길래 어 그럼 요거면은 그냥 바로 몇 개 뽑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뽑을 수 있는 그런 사은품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화지를 샀는데 인화지도 사이즈가 잘못된 걸 구매를 해서 그거와 맞는 카세트를 또 구매를 하고 이것저것 또 구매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총 비용이 이십오만 원 정도 되었었는데, 여러분들은 한 번에 딱 보시고 구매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처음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이런 카세트를 줍니다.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사 대 육 비율의 카세트이고요. 좀 더 작은 사 대 오 비율의 인화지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요 인화지를 가지고 바로 여기다가 이제 놓고 뽑으려고 하니까 뭐 용지가 안 맞는다고 해서 못 뽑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찾아보니까 요런 카세트가 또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무슨 이거 하나 뽑자고 얘도 구매하고 얘도 구매하고 얘도 구매하고 얘도 구매해야 하나 보니까 원래 포토 프린트가 규격에 맞는 카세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쿠팡 같은 거 후기를 보니까 이거를 구매하고 인식이 안 된다고 오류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럴 때는 이런 제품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품으로 사면 한 삼만 원인가 사만 원 정도 줘야 되는데 호환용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한 칠천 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규격에 맞는 종이를 뜯고 바로 넣으면은 바로 실행이 되고, 저같이 규격을 잘못 사신 분들은 이렇게 카세트를 구매를 하셔서 카세트 위에 이렇게 용지를 올리셔가지고 여기 메인 카세트에다가 꼽아 주시고 이렇게 닫아 주시면 작은 인화지도 이제 뽑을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뽑는지 말씀드리면 일단은 전원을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인스타를 보니까 그냥 야외에서도 막 뽑더라고요. 이거는 충전식이 아니라 보조 배터리 같은 거를 따로 구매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또 찾아보니까 알리에서 또 싼 게 있어가지고 호환용으로 구매를 했는데 아직 오는 중이고, 디씨 in이라고 적혀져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삽입을 해야 되더라고요. 내장으로 들어있는 배터리는 없습니다. 일단은 얘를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이제 전원을 넣고 여기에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면은 캐논이라는 로고가 뜨고 로딩이 좀 긴 것 같긴 하더라고요. 카테고리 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판으로 하시면은 한글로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제 어플을 까셔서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여기다가 연동을 해서 바로 뽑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안에 에스디카드 넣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에스디카드를 넣어 가지고 안에서 사진을 select을 해서 인쇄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카트리지 앞에 상단 여기 위에 잘 보시면 오픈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오픈을 여신 다음에 안쪽에다가 그냥 딱 어느 정도 밀어 넣으면 딱 소리가 나면서 장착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안에서 선택을 하는 것보다는 이게 핸드폰이랑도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핸드폰에서 사진 설정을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 핸드폰에서 와이파이로 잡아준 상태고요. 캐논 셀피라는 앱을 까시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셀피 어플로 들어가시면은 선택 및 인쇄 밑에 up, line up, 레이아웃 뭐 이런 식으로 북마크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먼저 선택을 해서 여기 보시면 용지 선택을 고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구매하시게 되면은 postcard라는 제일 큰 용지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고, 저는 이제 좀 더 작은 <laughs> 잘못 구매를 해서 라지 크기로 구매했기 때문에 라지 크기로 선택하시고 밑에 표면 마무리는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시고 확인한 다음에 스마트폰 누르시고 이 안에서 원하는 사진을 select을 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일본에 갔다 오면서 배경으로 찍은 사진을 한번 인쇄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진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테두리를 할 건지 말 건지, 아, 테두리 없음, 그리고 날짜를 넣을 건지 말 건지, 스탬프나 텍스트 같은 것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는 넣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페인트나 필터 같은 거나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클릭을 해보시면 충분히 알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냥 날짜도 지우고 그냥 딱 이 사진만 뽑을 건데요. 이 상태에서 그냥 여기서 인쇄를 누르고 이제 네트워크 연결을 하면은 이제 핸드폰이랑 같이 연동이 돼서 이제 얘가 프린터를 뽑을 겁니다. 준비 중으로 넘어가면 여기서 이제 처리 중으로 갑자기 화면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를 전송하는 중, 그래서 이미지가 모두 전송되었습니다 하면은 얘가 알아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을 보시면 처음에는 노란색이라고 하는데 이게 알지비 값으로 이제 사진이 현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노란색으로 현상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그린색 이렇게 해가지고 컬러를 입혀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찍었던 사진이 이렇게 인쇄가 됐는데요. 생각보다 인쇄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른 기능을 사용해보면 여기에 레이아웃 북마크라고 있어요. 요즘 많이 찍는 인생 네컷 같은 거 있잖아요. 인생 네컷 사이즈로 프린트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진에서 총 네 개의 사진, 총 아니면 여덟 개의 사진을 골라서 잘 나온 사진을 여덟 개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화면에서 위치 조절도 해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찍은 사진을 레이아웃으로 해놓고 인쇄 한 십 초 정도 시간을 기다리시면은 이제 프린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양한 배열로 사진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은 자르는 라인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잘라서 서로 사진을 공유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큰 걸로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를 이렇게 젖히고 여기 들어있는 카세트까지 치운 다음에 카세트에 올리신 다음에 덮어주시면 되고, 마지막 하나 오픈 해주신 다음에 다시 밑에 살짝 넣어주시면 장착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카드 사이즈가 달라지면은 요 카세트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같이 구매하셨을 때 들어가 있는 요 컬러 카세트도 따로 다시 삽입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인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처리가 완료가 되면은 오, 자, 이렇게 사진이 뽑혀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뽑게 되면은 요 양쪽으로 절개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눌러주시고 옆에도 한번 딱 눌러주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진 크기로 되는 건데, 지금 제가 보니까 안에 있는 디테일들의 표현들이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제가 포토 프린터는 이번이 처음이긴 한데 많은 후기를 봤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얘가 가성비가 가장 좋다고 나와 있어 가지고 구매를 했었었는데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진짜 결과물로서는 되게 만족스러운 포토 프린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인쇄하러 가고 오고 뭐 맡기고 이런 거 자체가 시간 소비가 정말 많이 들기도 하고, 인쇄를 하게 되면 계속 미루고 미루게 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인쇄도 안 하고 그냥 데이터체로 남아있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집에서 바로 인쇄를 해서 영원히 가져볼 수도 있고 추억도 계속 상기시킬 수 있어서 포토 프린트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제품 설명을 해드렸고요. 퀄리티도 좋고 마감새도 좋고 무엇보다 캐논이니까 이제 정품 등록을 했었을 때 한 이 년 정도 에이에스가 된다고 해요. 구매를 하셔도 좀 믿을 만한 곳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를 가지고 이제 좀 더 많은 쇼츠나 컨텐츠를 좀 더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